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뵙습니다. 네, 네.
또 스페이스 캠핑카 계속 뭔가 변신하고 있는데,
아, 오늘 조금 보여드리려고요.
아, 또 어떤 소식이 있나요?
네, 지난번에 찍었던 차량, 어, 이제 조금 마무리가 되는 과정이라 조금만 좀 보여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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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볼게요.
네, 네, 한번 와보시죠.
자, 어떤 게 좀 바뀌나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차주분이 조금 나이가 드신 분이세요.
네.
좀 이제 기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나이가 좀 있으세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내부 레이아웃을 편백나무, 네, 편백나무로 해가지고 조금 내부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 좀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은 편백나무 좋아하시잖아요.
네. 좋아하시죠? 많이 좋아하세요.
어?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어, 지금 일하고 계신데? 들어도 될까요?
자, 여기 보시면 기존에 지난번에 원목 한번 잠깐 보여드렸었죠?
아. 네.
네, 이제 그 기준인데 이제 우리가 벽면을 대부분 레자로 많이 시공을 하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편백을 넣어서 조금 이제 좀 맞췄습니다.
어, 들어오니까 편백나무 향이 확 나네요.
네. 나요? 어, 확 나요?
네.
<laughs> 저는 자주 맡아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뭐 저기 일본 온천에 가면 <laughs> 그 히노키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음.
편백나무 히노키, 히노키 탕에 들어간 것 같은 느낌?
네, 네, 그렇죠. 네, 네. 티비가 이제 이십사 인치.
네.
저랑 똑같은 이십사 인치가 들었습니다. 네, 차주분이 큰 티비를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티비를 이쪽에 달았고, 기존에 저희가 이제 티비는 대부분 이제 이쪽으로 올렸잖아요.
이십사 인치. 네. 어, 어, 이쪽이었죠.
네, 이쪽인데, 네, 이쪽인데, 이쪽은 이제 다른 수납으로 쓰실 생각이 있으셔서 티비를 제가 이쪽으로 해서 달게 됐습니다.
예, 냉장고 위쪽에. 예, 예. 어,
네.
아, 어, 바닥까지 다 편백이네. 올 편백이에요, 그럼? 그거?
아, 얘는 아니죠. 어, 벽면만 편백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집성목으로 해서 지난번에 유튜브에 보여드듯이 짜맞춤을 해서 넣었습니다.
아, 아, 벽면만 편백.
네, 네.
요렇게.
기존에 우리가 이제 여기가 레자였잖아요.
예, 맞아요.
네, 레자로 해가지고 좀 볼록볼록 엠보싱이었는데, 네, 네, 편백으로 해서 조금 달리 해드렸죠.
아, 아, 요 부분만 편백인 거네요, 그러니까. 아, 아, 여기는 집성목이고, 상, 상, 수납장 같은 경우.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편백으로 했을 때는 가격이 더 올라가나요?
없어요. <laughs> 저희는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무조건 동일해요. 네.
아, 그러면,
단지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거를 조금만 더 이렇게 좀 추가해 드릴 뿐이에요.
그럼 고객이 원하는 게 어디까지 가능해요?
네.
예를 들어서 나는 이거 하고 싶다, 하고 싶다.
뭐 이제 내부 가구에서 조금 많이는 말고 조금 이제
네. 어. 그래서 그게 변경되는 부분들이 딱 정해져 있죠. 딱딱 벗어나는 건 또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잖아요.
거의 벗어나지는 않는데 이제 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자 이렇게 좀 편백을 좀 해줘라.
네. 음.
아, 이제 요런, 요런 거 그래서 포인트로 편백을 해드렸고, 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소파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음. 네.
소파만 놓으면은 대부분 이제 소파 위에서 뚜껑을 위로 여는 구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얘는 캠핑카예요.
음.
아, 지난번에 보니까 댓글 보니까 왜 캠핑카는 안 보여주냐고 댓글이 좀 올라왔어요.
아. 음.
네, 캠핑카는 이제 요런 구조예요.
음.
자, 요렇게 해서 문을 열 때 혹시 이제 소파들이 올라갈 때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어, 열쇠를 어, 저희가 수납, 음, 예, 그걸 안 달, 손잡이를 안 달았네요.
음. 네. 아직 안 달았다, 손잡이를. 손잡이를 달아야 되는 거죠? 예, 달아야 됩니다.
양쪽으로 열리는, 네, 그런 구조가 나오죠.
그렇죠. 예. 제작 중인 차입니다, 지금 이게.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이월 이십팔일부터 이제 캠핑카로 다 승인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삼월 일일부터요.
그렇죠. 그렇죠. 삼월 일일부터.
예, 얘는 이제 이동 업무용으로 나가는 차죠.
아, 요거까지는 이동 업무용 차로.
네, 이동 업무용으로.
그렇죠.
자, 보시죠.
자, 다음 차를 볼까요?
네, 네네.
이거 지금 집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 있죠?
네.
이제 wrapping 나가는 차량입니다.
아, 바로 wrapping 나가야 돼요?
자, 이제 바로 wrapping 나갈 거예요. 네.
Wrapping 나가면 얼마나 걸려요?
하루.
하루.
네, 하루에서 이틀.
음.
근데 이번에 이제 신정이 껴가지고 좀 wrapping이나 도장 업체가 좀 저희랑 시간이 안 맞아요.
음. 아, 그렇죠.
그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좀 어렵게 일정을 잡아가지고 음, 지금 나가는 준비 과정이고요.
음.
갔다 오면 어닝 달고, 그 다음에 자전거 캐리어 달고, 냉동고 집어넣고, 뭐 디테일하게 소파 집어넣고, 뭐 포타포티 집어넣으면 이제 얘는 이제 출고죠.
음. 어. 어, 근데 또 편백 버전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색다른데요, 또?
네. 네.
네.
아, 예전에 초창기 때 저 나무로 했었죠.
아.
나무로 하다가 유브이로 돌아섰죠. 네, 유브이로 돌아서면서 이제 조금 다시 한번 나무를 한번 해볼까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 차는 또 여기 창이, 네.
네네. 얘는 폴딩이 아니에요. 예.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로 캠핑카로 쓰시려고, 예, 캠핑카 문을 달으셨고, 어, 연세가, 나이가 좀 있으셔서 그냥 캠핑카를 원하세요.
어, 어, 어. 보통은 다 폴딩을 원하시는데 이분 특이하게 또 이제 자기는 이렇게 하겠다.
그렇죠. 한 사십 대 <clears throat> 이후부터는 거의 폴딩을 원하시는데, 이제 조금 나이가 조금 더 가시면 그냥 캠핑카로만 쓰시는 그런 용도예요, 얘는.
네. 음. 음. 아, 다 필요 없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도 캠핑카를 만들고 있다는 거.
요런 버전도 가능하다는 거.
당연하죠.
네.
원래 이게 기본이었죠.
그렇죠.
기본이었는데 이제 하도 우리가 이 폴딩 도어가 이슈가 되니까, 왜 이슈가 되니까 지금 계속 저희가 폴딩을 만드는 거지.
<laughs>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네.
원래 저도 초창기 때 십칠 년도, 십팔 년도는 저런 문이었죠.
음.
캠핑카들이 다 출고 대기 과정으로.
그렇죠.
자, 자, 이 차도 이제 출고 대기 중입니다.
자, 한번 이거 실내 들어가 볼까요? 이것도. 네.
자, 한번 보시죠.
이것도 출고 대기차나요?
네, 샤워부스가 좀 바뀌었고요.
이거? 아, 달라졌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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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니까 해드리게 됐고요.
에, 아, 이렇게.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얘도 도장하고 wrapping만 남았어요.
네. 네.
도장하고 wrapping하고 가전제품 집어넣고, 네, 그쵸?
상당히 깔끔한 느낌인데. 네.
이제 지난번 보여드렸던 에프알피, 예, 에프알피로 해서 마감을 이렇게 창틀을 만들었죠.
마찬가지로, 네. 에프알피로 싹 마감. 음.
예전에 저희 제품 보시면 유튜브 동영상 돌려보시면은 이게 나무로 돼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는 에프알피로 해서 한 몸이, 자, 양쪽 면, 자, 이쪽 면, 저쪽 후면.
다 견고하게 마감이 됐고. 네. 음.
네, 한번 보시죠.
후면도 보시면, 아, 이렇게 여기까지 세 개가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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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통일성을 좀 갖췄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색은 약간 연그레이색.
음.
같은 화이트라면은 너무 조금 식상할 것 같아서 연그레이, 연그레이를 넣었어요.
음. 음. 음.
이제 나름대로 여기 보시면 모양이 좀 있으시죠? 나름대로 모양을 좀 넣었어요.
여기 이제 패턴을 주신 건가요, 살짝?
네, 넣습니다. 한번 넣어봤어요.
음. 아, 패턴을.
네, 네.
자, 그리고 배선 한번 볼까요, 배선? 이쪽에 한번.
아, 저희 배선이요?
네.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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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캠핑카 전, 전용 전원 제어 모듈이 있네요.
조금 깔끔하죠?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이 차에 처음 이제 이 시스템을 좀 적용을 해봤는데 앞으로 계속 갈지 안 갈지는 저도 고민 좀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인버터 관련이죠.
아, 여기, 아.
자, 인버터 충전기. 자, 이거는 어, 따뜻하죠.
네.
네, 무시동.
무시동 히터까지 이렇게 다 공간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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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이제 이 차도 마찬가지로 얘가 좀 바뀔 거예요.
네.
어, 고객님이 이제 조금 다른 모델 좀 원하셔가지고, 어, 이 차도 얘가 상판이 대리석으로 가면서 싱크볼이 아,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음. 음.
네.
음. 계속 저희가 이제 스페이스 캠핑카 채널에서 계속 변할 때마다 계속해서 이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계속 진화하고 있는 스페이스 캠핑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이제 또 완성된 차를 한번 볼까요?
그렇죠. 다음번에는 이제 저 차는 출고될 것이고, 이 차 이제 완성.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새로 제작하는 가구를 보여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마지막 가구.
음.
네. 그러면 저는 이제 가구는 다 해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다음 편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